아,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. 어, 한봉을 일요일날 잡았거든요. 일요일날 잡아 가지고 어떻게 됐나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밑에 깔판도 좀 깔아주고. 초롱아, 초롱아 비켜. 너 벌, 벌 이제 쏘이면은 오, 이거 아직 벌 안 쏘여봤지? 어, 하지마. 카메라, 카메라 손대면 안돼. 써니, 카메라 손대면 안돼. 악동들입니다. 악동들. 완전히 세 명 선이 그냥 몰려다니니까요. 어, 여하튼 벌 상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저도 여왕벌 아직도 하, 어, 확인을 안 했어요. 확인을 못 했어요. 와, 요 상태입니다. 잘 보이시나요? 네. 이게 네 번째 장입니다. 네 번째 장. 여왕벌은, 여왕벌은, 여왕벌은 아직 안 보입니다. 첫 번째 장하고 두 번째 장 사이에 있을까요? 이야, 안에도, 안에도 벌 많이 붙어 있는데요. 세 번째 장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장. 이야, 세 번째 장입니다. 아, 집은 한 번도 쓰지 않는 소초광이었는데 집은 거의 다 지어가고 있어요.
여왕은 안 보입니다, 아직. 세 번째 장 넣어주겠습니다. 세 번째 장. 두 번째 장입니다. 두 번째 장. 어, 안에도. 아, 예, 첫 번째 장하고 엉겨 붙어 가지고, 엉겨 붙어 갖고 올리니까 떨어져 버렸네요. 여왕을 찾아야 되는데요. 여왕이 아직 제대로 안 보여줍니다. 첫 번째 장입니다. 아, 안에도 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첫 번째 장입니다. 집도 잘 짓고 착봉도 잘 된 것 같아요. 아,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, 벌통에. 근데 여왕은, 근데 여왕은 못 찾겠습니다. 구독자분이 제일 중요한 게 여왕인데, 여왕이 보고 싶다고 그랬는데, 아, 여왕은, 여왕이 안 보입니다. 안 보여. 안에도요. 이게 오 단인데, 이게 그 서초강이 이 단까지 이제 올라가고 밑에 세 개가 있는데 안에가 벌이 이렇게 많습니다. 벌 양이. 일단은 뭐 여왕 찾는다고 벌통 다 해집을 수는 없고, 일단은 이렇게 집도 잘 짓고 합니다. 잘 짓고 하니까 일단은 다시 넣어 주겠습니다.
그리고 간격을 조금 <clears throat> 간격을 조금씩 띄워 주겠습니다. 집이 아까 같이 떨어지는 염려 때문에. 에, 아, 천안양봉원에서 어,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에, 혹시 한봉이, 한봉통이 필요하시면, 한봉통이 필요하시면은 전화 주시고, 전화 주시고, 그, SUN TV 그 곡성 형제양봉 어, 구독자입니다 말씀하시면 어, 소문이라든가 이런 한 가지씩 이렇게 서비스로 주기, 주, 저, 주시기로 했어요. 그리고 이게 맞춤형으로 잘 안내해 드리기로 했습니다. 아, 혹시 한봉통이 필요하시고 하면 어, 잘 해서 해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이제 그 화분떡을 여기다 이제 주려고 그러고 있어요. 화분떡을 주고, 화분떡을 주고, 어, 이에 주문을 다 했어요. 이놈들 난리입니다, 난리. 아, 너 까미, 예, 까미, 초롱이, 빨간 게 썬입니다. 까미. <laughs> 예, 아주 춥다고 이불을 하나 넣었더니, 춥다고 이불을 하나 넣었더니 이불을, 아, 이불을 다 뜯어 가지고, 아, 참, 아주 아주 적응 다 해가지고요. 아, 난리가 아닙니다. 난리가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. 세 통이 와 있거든요. 어, 분봉을 시켜야 되겠다 해서, 예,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도 주문을 했거든요.
화분떡을 줄 수 있게끔 문짝, 아, 이에 뚜껑도 따로 있대요. 그래서 주문을 했는데 아직 그 상, 상자 개봉도 안 했습니다. 아, 상자 개봉도 안 했고, 아, 여기 한번 열어보고 또 여러 가지 필요한 용품들을 주문을 했어요. 주문해, 주문했고, 어, 저기는 여왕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지금, 어, 소초관 길이가, 소초관 길이가 여기까지 소초관 길이가 차니까, 어, 밑에 부분에도 벌이 막 붙어 있거든요. 붙어 있어서 뭐 억지로 찾는 것보다는 일단은 집 짓고 여기다, 아, 정착된 것 같아서, 어, 정착된 것 같아요. 정착된 것 같고, 요통은 확실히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. 요통은, 요통은, 요통은 아닌 것 같아요. 벌이 좀 들랑달랑 하긴 하는데, 어, 요통은 다시 집이, 집을 나갔나 봐요. 여기도 아닌 것 같고, 어, 여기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벌이 좀 몇 마리 들랑달랑 하긴 하는데, 예, 아닌 것 같아요. 저 한 통만 성공한 것 같아요. 제대로. 벌은, 벌은 조금 한두 마리씩 이제 들랑달랑 계속 해요. 근데, 에, 산란을 받고, 어, 어, 양봉식으로 제 방식대로 그 하려면 이 통을 갖다가 저기다 놓고 해야 되는데, 에, 갖다가 이 층 계산까지 다 갖다 놨거든요. 갖다가 이 층도 해보고 산란도 받아보고 여왕도 만들어보고 하여튼 해볼 참입니다. 하여튼 요거는 백 퍼센트 된 것 같아요. 백 퍼센트 된 것 같아서, 어, 어, 여왕은 오늘 또 발견을 못했고요. 어, 집 짓고 이렇게 사는 거 보니까 여왕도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여왕은 발견을 못했습니다. 아, 이놈들이요. 어, <laughs> 아주 난리를 치고 다녀, 난리를. 난리를 치고 다녀. 나중에 이놈, 저, 어, 삼 개월 이상만 크면 집 근처에 누구 아무도 못 오겠어요. 못 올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이러는데. 예, 여하튼, 어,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오늘 금요일입니다. 하여튼, 어, 주말 잘 보내시고, 또 그 양봉장에 가서, 여기는 한봉장으로 이제, 에, 쓸 건데, 여기는 이제 한봉장으로 쓸 거예요. 한봉장으로 쓸 건데, 양봉장 가서, 어, 다시 좋은 영상 있으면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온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